안녕하세요. 오랫동안 학교 보건교사로 일하며 학생들과 학부모님, 그리고 어르신들의 건강을 가까이서 지켜본 정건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경남 진주에 사는 72세 김현숙 어르신은 아침 식사를 거르고 병원에 가던 중 갑자기 식은땀이 나고 손이 덜덜 떨리면서 길가에 주저앉으셨습니다. 지나가던 행인이 얼른 빵을 사다 드려 겨우 회복할 수 있었죠. 이게 바로 저혈당 쇼크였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마산에 사는 70세 박영철 어르신은 평소 단 음식을 즐겨 드시고 운동을 거의 하지 않으셨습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으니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정기검진에서 혈당이 계속 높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몇 년 뒤 결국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이 두 사례는 고혈당과 저혈당이 각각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둘 중에 더 위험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순히 혈당이 높다, 낮다의 차이만 아는 것이 아니라 왜 나이 들수록 혈당 관리가 중요한지, 그리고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까지 분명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평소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건강한 노후를 지킬 수 있는 지혜를 함께 나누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고혈당과 저혈당의 차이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고혈당이란 말 그대로 혈액 속의 포도당이 정상보다 지나치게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정상적인 공복혈당은 126 이상이면, 식후에는 200 이상이면 위험합니다. 즉, 아침 공복에 100을 넘으면 주의, 126을 넘으면 위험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치로만 들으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이 안에는 우리 몸의 건강 경고등이 켜져 있는 것입니다. 고혈당의 가장 흔한 증상은 잘 아시는 대로 목이 자주 마르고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며 쉽게 피로해지는 것입니다. 시야가 흐릿하게 보이기도 하고 상처가 잘 낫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점은 많은 분들이 특별한 증상을 느끼지 못한 채로 수년 동안 고혈당 상태를 방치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속으로는 혈관이 서서히 손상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이죠. 실제로 제가 지역 보건소에서 건강 상담을 하던 시절 나는 괜찮다면서 단 음식을 즐겨 드시던 한 60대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본인은 특별히 아픈 데가 없다고 하셨지만 혈액 검사를 해보니 공복 혈당이 180을 넘고 있었습니다. 꾸준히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고 방치하다가 결국 몇 년 뒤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 가셨습니다. 병원 의사도 말씀하시더군요. 이분은 고혈당을 오래 방치한 탓에 혈관이 너무 많이 손상됐다고요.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분명합니다. 혈당이 오래 높으면 혈관벽이 딱딱해집니다. 병원에서 검사하는 당화혈색소라는 수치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이 수치가 높아질수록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손상되며 결국 뇌졸중, 심근경색, 심부전, 망막병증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집니다. 한국질병관리청 보고서에 따르면 당뇨 합병증 환자의 80% 이상이 바로 고혈당의 장기적 영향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고혈당은 당장 생명을 위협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조용히 진행되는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혈관이 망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로 나타날 수 있다는 점에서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고혈당은 증상이 없다고 해서 안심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평소 단 음식을 줄이고 꾸준히 운동하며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혈당 수치를 낮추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앞으로 닥칠 수 있는 합병증을 미리 막는 것이 진짜 목표입니다. 저혈당은 혈액 속 포도당이 비정상적으로 낮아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혈당이 70 이하로 떨어지면 저혈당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수치에 도달하기 전부터도 우리 몸은 다양한 신호를 보낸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손이 떨리고 땀이 비 오듯 흐르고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며 머리가 어지럽고 극심한 허기감이 몰려옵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 인슐린이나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는 분들에게는 흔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증상이 심해지면 의식을 잃거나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져 돌연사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남 고성에 사는 74세 여성분이셨는데 당뇨약을 복용하면서도 바쁜 아침에 식사를 거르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장을 보던 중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지고 식은땀이 비 오듯 흐르고 손이 덜덜 떨리면서 그대로 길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 장면을 지켜본 주변 사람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주변 상인분들이 얼른 초콜릿을 입에 물려주셔서 겨우 회복하셨는데 병원에서는 저혈당 쇼크라고 진단을 내렸습니다. 이 어르신은 그 일을 겪고 나서야 혈당이 낮아지는 게 이렇게 무서운 일인 줄 몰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과학적 근거도 분명합니다. 미국 당뇨병학회는 심한 저혈당은 단 몇 분 안에 혼수와 심장 부정맥을 일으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실제로 미국 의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심한 저혈당을 경험한 노인이 사망할 위험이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2배 이상 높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또 2019년 Lancet Diabetes and Endocrinology 연구에 따르면 저혈당이 잦은 노인은 치매 위험도 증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즉, 저혈당은 단순히 순간적인 증상에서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도 뇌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혈당이 특히 위험한 이유는 빠른 진행 속도입니다. 고혈당은 수년간 서서히 혈관을 망가뜨리지만 저혈당은 단 몇 분 안에 의식을 잃고 생명까지 잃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나 고령자라면 언제든 대비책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약이나 인슐린을 쓰는 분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둘째, 외출 시에는 사탕이나 작은 빵, 초콜릿 같은 응급 간식을 꼭 지니고 다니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술을 마실 때는 반드시 안주와 함께 하셔야 합니다. 술이 간에서의 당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식사를 거른 채 술만 드시면 저혈당 쇼크가 쉽게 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소 혈당 기록을 잘 체크하면서 자신이 저혈당에 취약한 상황이 언제인지 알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저혈당은 그 순간만큼은 고혈당보다 훨씬 더 무섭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주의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저혈당의 신호를 알면 몸이 보내는 경고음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고혈당과 저혈당의 특징과 위험성을 각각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전히 궁금해 하십니다. 그럼 도대체 둘 중에 뭐가 더 위험한 건가요? 라고 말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는 저혈당이 훨씬 위험하고 장기적으로는 고혈당이 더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저혈당의 단기적 위험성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혈당은 몇 분 안에 뇌로 가는 포도당 공급을 차단시켜 의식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뇌세포는 포도당을 주요 에너지원으로 삼는데 공급이 끊어지면 바로 기능이 정지하기 때문입니다. 심한 경우 회복이 늦어지면 뇌손상이 영구적으로 남거나 심장 부정맥으로 갑작스럽게 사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저혈당은 급성 위기로 대비가 없으면 생명을 위협하는 무서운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혈당은 조용히 그러나 지속적으로 몸을 파괴합니다. 혈당이 높아도 당장은 아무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수년간 고혈당이 이어지면 혈관이 손상되고 결국 심근경색, 뇌졸중, 심부전, 실명 같은 합병증이 발생합니다. 한국질병관리청 자료에 따르면 당뇨 합병증으로 인한 신장투석 환자의 80% 이상은 장기간 고혈당이 원인이었습니다. 즉, 고혈당은 서서히 다가오는 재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저혈당은 도로에서 갑자기 브레이크가 고장나는 사고와 같습니다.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순식간에 큰 사고로 이어지죠. 고혈당은 도로 한쪽이 조금씩 무너져 내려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지금 당장은 차가 달릴 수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길이 끊어지고 사고가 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핵심은 둘 중 하나만 조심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을 낮추는 데만 신경 쓰다가 저혈당으로 쓰러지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저혈당만 걱정하다가 오히려 고혈당을 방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즉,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게 혈당의 균형을 지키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에서는 혈당 변동폭이 큰 사람일수록 합병증 발생률과 사망률이 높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즉, 혈당이 높으냐 낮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하느냐가 노후 건강을 지키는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고혈당과 저혈당은 어느 한쪽만 위험한 것이 아닙니다. 저혈당은 즉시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이고, 고혈당은 조용히 다가와 삶을 무너뜨리는 만성 위협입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는 순간 내 혈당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라는 질문이 더욱 중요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고혈당과 저혈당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우리 몸을 위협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은 무엇일까요? 바로 생활 속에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수많은 어르신들을 돌아봐도 약이나 주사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한 것은 결국 생활습관이었습니다. 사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꼭 기억하시라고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드시고 밥은 나중에 드세요. 식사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물이나 샐러드를 먼저 드시고 두부나 생선 같은 단백질을 드신 다음에 밥을 드시면 됩니다.
일본 연구에서도 이렇게만 해도 식후 혈당 상승이 30% 이상 줄어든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둘째, 아침은 반드시 챙기세요. 배가 안 고픈데 굳이 먹을 필요 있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침을 거르고 약이나 인슐린만 드시면 저혈당 위험이 커집니다. 그렇다고 꼭 밥상을 차릴 필요도 없습니다. 바나나 하나, 삶은 달걀 하나, 따뜻한 우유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하루 30분은 꼭 걸으세요. 운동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셔도 천천히 걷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겁니다. 특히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걷기를 하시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만 생활 속에서 습관으로 만드시면 혈당은 안정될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저녁 식사에서 채소부터 집어 드시고 내일 아침은 꼭 챙기시고 하루 30분은 걷는다. 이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켜줄 것입니다. 결국 혈당 관리의 비밀은 큰 변화 없이 조금씩 꾸준히에 있습니다. 당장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시고 오늘 저녁 식사에서 채소를 먼저 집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내일은 20분이라도 산책을 해 보시고요. 이렇게 작지만 지속적인 실천이 쌓여야 혈당이 안정되고 건강한 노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늘 느낍니다. 혈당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요. 창원에 사는 68세 정모 어르신은 한때 혈당 수치가 공복에 200을 넘었지만 나는 증상이 없으니 괜찮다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습니다. 5년 뒤 시력에 문제가 생겨 안과를 찾았고 결국 당뇨망막병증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뒤늦게 관리에 들어가셨지만 이미 망막 손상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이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조금만 더 신경 썼더라면 지금처럼 글씨가 안 보이는 일은 없었을 텐데. 반대로 마산에 사는 70세 박모 어르신은 다른 경험을 하셨습니다. 평소에 운동을 열심히 하셨지만 약속에 늦을까 싶어 아침을 거르고 뛰어나간 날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지고 손이 덜덜 떨리면서 의식을 잃을 뻔했습니다. 곁에 있던 지인이 얼른 사탕을 입에 물려주어 다행히 회복하셨죠. 병원에서는 저혈당 쇼크라고 진단했습니다. 이분은 그날 이후 항상 가방에 작은 초콜릿을 넣고 다니며 이 사소한 준비가 내 목숨을 지킨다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꼭 챙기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이 두 사례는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줍니다. 고혈당은 조용히 몸을 갉아먹고 저혈당은 갑자기 생명을 위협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해 여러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미국 당뇨병학회는 심한 저혈당은 단 몇 분 만에 혼수와 심장 부정맥을 일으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반면 세계보건기구는 전 세계 당뇨 합병증의 70% 이상이 장기간의 고혈당에서 비롯된다고 보고했습니다. 2013년 미국 의학회지 연구에서는 저혈당을 한 번이라도 심하게 경험한 환자의 사망 위험이 그렇지 않은 환자보다 2배 이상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연구에서는 혈당 변동폭이 큰 사람일수록 합병증과 사망률이 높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말은 결국 혈당이 높으냐 낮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하느냐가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급격한 오르내림이 반복되면 몸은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고혈당과 저혈당 중 어느 하나만 조심할 게 아니라 둘 다 동시에 관리해야 합니다. 결국 목표는 안정된 혈당 곡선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를 꼭 가슴에 새기셨으면 합니다. 지금 내가 특별히 아픈 곳이 없어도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 시력을 지켜주고 내 심장을 지켜주고 심지어 내 생명을 지켜줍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고혈당과 저혈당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았습니다. 고혈당은 당장 큰 증상을 느끼지 못해도 수년간 혈관과 장기를 갉아먹으며 결국 뇌졸중, 심근경색, 심부전, 실명 같은 무서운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혈당은 반대로 단 몇 분 만에 의식을 잃고 심하면 목숨까지 위협하는 응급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저혈당은 단기적으로 위험하고 고혈당은 장기적으로 치명적입니다. 어느 한쪽만 조심해서는 안 되고 결국 중요한 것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식사할 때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은 나중에 드세요. 아침을 거르지 마시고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반드시 규칙적으로 식사하세요. 운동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 30분 산책부터 시작하세요. 술은 공복에 절대 드시지 말고 간식은 단 음료 대신 견과류나 요거트를 선택하세요. 무엇보다 작은 혈당 측정기를 활용해 자신의 혈당 패턴을 꾸준히 기록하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노후를 건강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여러분, 혈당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여러분의 심장, 눈, 신장, 그리고 삶의 질 전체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작은 변화를 만들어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나이 들수록 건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숙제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식사 순서를 바꾸고 10분이라도 걸어보고 주머니에 작은 사탕을 넣어두는 것, 이 사소한 실천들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킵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지혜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